지원이라는 제품을 설치해 볼 건데요. 이게 좋은 점이 자동차 전원선을 건드리지 않아도 되고 그냥 순정에 있는 유에스비 오 볼트 전원을 사용합니다. 그래서 크게 뭐 차에 문제도 없고 또 네트워크 오류나 이런 것도 없습니다. 이거 이만 얼마밖에 안 해요. 알리에서 만 얼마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. 가지고 사용하는 에이치유디 GPS 제품입니다. 그냥 요거를 오 볼트 전원에 연결해서 사용하는 겁니다. 그리고 차를 교체했을 때 그냥 바로, 바로 바꿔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예, 구성품으로는 양면 테이프 밑에 붙이는 거고, 그냥 케이블, 이게 끝이에요. 뭐 중간에 해도 속도를 같이 공유할 수 있으니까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여기다가 설치해도 괜찮을 것 같고, 이 전원선도 그냥 꽂아주기만 하면 됩니다. 혹시나 몰라서 이 연장선을 구매했는데 연장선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여기다가 양면 테이프를 벗겨서 중간에다가 딱 여기다가 붙여 보겠습니다. 아, 이건 지저분해 보이나? 지금 고민 중인데, 아, 이게 나으려나? 붙여보겠습니다. 그냥 뭐 나중에 마음에 안 들면 떼면 되니까요. 이렇게 붙였습니다. 선은 나중에 대시보드 커버로 그냥 감출 계획입니다. 지금 뭐 깔끔하게 되거든요. 선을 안 보이는 곳에 잘 정리를 한 다음에 연결을 하겠습니다. 선을 안 보이는 곳에 잘 클립을 사용해서 이 오 볼트에다가 그냥 꽂았습니다. 선을 나중에 정리를 하고, 오, 멋진데요?
다섯 건과 충격 감지 녹화 한 건이 발생하였습니다.
작동합니다. 오, 생각보다 괜찮은데요?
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뭔가 있어 보여요. 약간 얘가 말을 걸면 말을 할 것 같은 뭐 설정하는 게 있습니다. 칠 피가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사용해 볼 계획입니다.
대시보드 커버를 깔아주기만 하면 됩니다. 이거로 마무리 할 건데요. 일단 살짝 잠깐 떼고 이렇게 하면 깔끔해졌어. 깔끔합니다. 여기 약간 잘라도 될 것 같은데 일단은 그냥 써보겠습니다. 근데 이게 지하 주차장 터널 고가도로 밑에는 일시적으로 잘 안 될 수도 있어요. 분위기가 확 달라진 것 같은 느낌?